그리고 금천 베이커리 뒤에 도로 문제에 관해서 건의하는 분도 있습니다. 내용은 잘 알고 있고 공무원이 비리를 저질렀는지 또는 그 공무원들이 실수했는지 최근에 시청 청사 앞에서 제가 부임하고 처음으로 1인 시위를 하시는 분을 봤습니다. 그분을 봤는데 제가 만나고 싶었는데 오늘부터 휴가를 떠나셨다는데 사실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그와 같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여서 잘 아는 분입니다. 임준혜 의원의 선거운동 같이 하신 분인데 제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와 같은 작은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개선의 방안이 있다면 해주고 시간이 걸리는 것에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어려운 어려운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 옳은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에게 충성하지 마라. 시민에게 충성을 다해라. 시장하고 싸우고 시민한테 싸우지 마라. 시민에게 싸우시면 그거는 시가 발전이 안 되는 겁니다. 시장하고 싸워야 시가 잘 되는 겁니다. 시민하고 싸우는 공무원이 가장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용히 공직을 떠나라고. 시민하고 싸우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그리고 금천 베이커리 뒤에 도로 문제에 관해서 건의하는 분도 있습니다. 내용은 잘 알고 있고 공무원이 비리를 저질렀는지 또는 그 공무원들이 실수했는지 그야말로 공무원들의 양심이 맡길 문제입니다.